안녕하세요. 한국 다문화 선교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가 그 인물편 카인과 아벨에 대한 저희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인과 아벨. 그래서 이제 예배 안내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 한국 다문화 선교회는 한국에 오신 다문화인을 위한 예배의 시간과 공간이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매주 예배를 유튜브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예배는 성경 시대별 인물로 해서 카인과 아벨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암송은 중심이 되신 그리스도. 그래서 매주 저희가 그 암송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번 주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참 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은 참 저희가 그 청년부 때 참 많이 암송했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그 다문화인 분들과 함께 이 말씀을 나누게 돼서 너무도 영광이고 감사드립니다. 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지금 여러분들은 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사는 것이 아니고 이 안에 성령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이죠. 그래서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고 어, 우리 예수님, 예수님은 뭐 어떻게 했으면 자기 몸을 버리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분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어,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 내 안에 있는 성령님이 사시는 거예요. 저도 어떨 때 이렇게 이번 아버님이 돌아가셔서 이렇게 보면 영이 떠나는 모습과 어, 이렇게 보면은 이제 죽으면은 영이 떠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성령, 이 마음에 어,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이기 때문에 죽더라도 예수님께서 데려가셔서 예수님과 함께 생활하는 것이 우리 기독교의 신앙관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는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믿는 믿음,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이라는 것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제가 청년부 때 많이 암송을 하고 어, 참 많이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이거를 여러분과 나누게 돼서 우리 자매님과 나누게 돼서 너무도 영광입니다. 자, 기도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카인과 아벨이라는 말씀을 갖고 제가 단상에 섰습니다. 이 말씀을 제가 전할 것이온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어서 저를 통하여 이 말씀을 전하는 우리 형제 자매님들, 특히 다문화인 분들 은혜를 받아서 예수님 믿음 안에서 살 수 있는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모든 걸 감사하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카인과 아벨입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아담에 대해서 말씀을 알았죠. 아담, 우리 최초의 인물이지 않습니까? 아담이 자녀가 있는데 그 중에 카인과 아벨이라는 자녀가 있습니다. 카인, 카인과 아벨. 그래서 카인과 아벨은 아담의 큰아들이 카인이고 둘째 아들이 아벨입니다. 그래서 카인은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큰아들이고, 그리고 카인은 농부입니다. 농부. 농부는 뭡니까? 농, 농업을 하는 분 아닙니까? 그래서 이분들은 어, 농부고, 그 다음에 아벨은 어, 예, 목동, 그러니까 양을 기르는 목동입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 이제, 이제 제사를 드리는데, 제사를 드리는데 카인의 예물은 받지 않고 아벨의 예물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정성, 정성을 보는데 아벨, 아벨이 제물을 좋아하셔서 아벨이 제물만 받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질투를 느낀 분, 느낀 카인이 아벨을 돌로 쳐서 죽입니다. 그래서 인류 최초의 살인자가 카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벨은 돌아가신, 죽으신 거고 카인이 산 거예요. 그래서 이 카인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이 이제 벌을 주신 거죠. 그래서 영원한 유랑 생활을 하고 목숨을 살려주십니다. 이게 어디에 나오면 성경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성경의 창세기에 보면은 이제 아담이 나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인물인 카인과 아벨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카인과 아벨은 영화나 연극이나 드라마의 제목도 많이 나와요. 그래서 형제가 동생을 죽인 거죠. 형이, 아, 형이 자기 동생을. 그래서 질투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결국 죽이, 죽여, 죽은 겁니다. 그래서 최초의 살인자가 카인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카인은 추방이 돼서 이제 그 하나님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이러한 것에 대해서 고통과 어려움을 갖고 사는 거죠. 그래서 다시 아들을 낳습니다. 그래서 셋, 셋이라는 사람을 낳는데, 그러니까 삼형제죠. 그래서 그 예수님의 족보, 아브라함의 족보, 노아의 족보는 셋에서 출발합니다. 셋. 그래서 카인, 아벨 셋이 있는데 그 중에서 예수님의 족보는 이제 셋째 아들, 셋째 아들에 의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카인, 아벨, 셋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벨은 둘째 아들이고 이제 목동이었는데 이제 형에게 예, 죽음을 당하는 거고, 셋은 어, 세 번째 아들. 그래서 하나님의 계보, 노아의 출생, 예수님이 족보를 흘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담, 아담의 계보를 보면은 이제 여기 셋의 계보가 있고 카인의 계보가 있고 아벨이 있는 거죠. 그래서 카인이 큰아들, 둘째 아들이 아벨, 셋이 셋째 아들이어서 아벨은 돌아가셨고 카인은 이제 카인, 에녹, 이랏, 무야엘, 무두사엘, 라멕 이렇게 쭉 내려가서 이제 족, 족보가 형성되는 거고, 셋은 이제 셋, 에노스, 케넨, 마랄렐, 야렛, 에녹, 므두살레, 라멕, 노아, 노아에 이르는 거죠. 노아에 에서 이제 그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노아의 방주라고 많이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물로 심판했는데 노아의 자매들만 살려놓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주는 이제 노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인물 계보를 하는 거는 이제 성경을 보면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흐름을 먼저 보자 그러고 그래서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인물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카인과 아벨은 아담의 형제였고, 그래서 카인은 농부였고 아벨은 목동이었는데 아벨의 제사를 받아, 받았자 카인이 질투를 느껴서 이제 그 아벨을 죽인 그런 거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창세기 사 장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카인과 아벨에 대해서 이게 나와 있는데 창세기 사 장 일 절에 보면은 이 하나님 말씀이 이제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사람이 자기 아내 하와와 잠자리를 같이 하니 그 여자가 임신하여 카인을 낳고 이렇게 말하였도다. 내가 주님이 도우심으로 남자아이를 얻었다. 카인을 얻은 거죠. 그래서 그 여자는 다시 카인의 동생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기가 되고 카인은 땅을 치는 농부가 되었다. 이게 이제 성경 말씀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월이 흐른 뒤에 카인은 타, 땅의 소출을 주님께 제물로 바치고 아벨은 양떼 가운데 맏배들과 그 국기름을 바쳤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아벨과 그의 제물은 기꺼이 굽어 보셨으나 카인과 그의 제물은 굽어보지 않으셨다. 그래서 카인은 몹시 화를 내며 얼굴을 떨어뜨렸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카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어찌하여 화를 내고 어찌하여 얼굴을 떨어뜨리느냐? 내가 옳게 행동하면 얼굴을 들 수 있지 않느냐? 그러나 내가, 내가 옳게 행동하지 않으며 죄악이 문 앞에 도수, 도사리고 앉아 너를 노리게 될 터인데 너는 그 죄악을 잘 다스려야 하지 않겠는가? 분노에 가득 차 있는 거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물론 아버지가 이렇게 했는데 그걸 순종하고 예 알겠습니다. 다시 제사를 드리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뭐랄까 불평불만 욱하는 그런 성격이 있는 거죠. 저도 마찬가지. 저도 이제 그 대하다 보면은 그냥 이거를 낮춰야 되는데 욱하는 게 있는 거군요. 카인이 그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카인이 아벨을 이제 데려와서 죽이는 겁니다. 카인이 아우 아벨에게 들에 나가자 하고 말하였다. 그들이 들에 있을 때 카인이 자기 아우 아벨에게 덤벼들어 그를 죽였다. 죽인 겁니다. 주님께서 카인에게 물으셨다. 네 아우 아벨은 어디 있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모릅니다. 제가 아우를 지키는 사람입니까? 그리고 하나님께 대적하는 겁니다. 그냥 자기가 죽였다고 고백하고 용서를 빌어야 되는데 거짓말을 하는 거죠. 그러자 그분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무슨 짓을 저질렀느냐? 들어보아라. 네 아우의 피가 땅바닥에서 나에게 울부짖고 있다. 이제 너를 저주로 받아 입을 벌려 내 손에서 네 아우의 피를 반에 그 땅에서 쫓겨날 것이다. 너는 세상에 떠돌며 헤매는 신세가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벌을 주시는 겁니다. 카인에 대해서 죽이진 않는 거죠. 제가 땅을 붙여는 그것은 너에게 더 이상 수확을 내주지 않을 것이다. 너는 세상을 떠돌며 헤매는 신세가 될 것이다. 카인이 주님께 아뢰었다. 그 형벌은 제가 짊어지기에 너무 큽니다. 당신께서 오늘 저에게 이 땅을 쫓아내시니 저는 당신 앞에서 몸을 숨겨야 하고 세상을 떠돌며 헤매는 신세가 되어 만나는 자마다 저를 죽이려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 아니다. 카인을 죽인 자는 누구나 일곱 갑절의 안갚음을 받을 것이다. 그런 다음 주님께서는 카인에게 표를 찍어주셔서 어느 누가 그를 만나더라도 그를 죽이지 못하게 하셨다. 그래서 표를 준 겁니다. 그래서 카인은 주님 앞에서 물러나와 에덴의 동쪽 놋 땅에서 살았습니다. 놋이라는 지방에 사는 거죠. 카인은 자기 아내와 잠자리를 같이 하니 그 여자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고 카인의 성읍 한나를 세우고 자기 아들 이름을 따라 성읍 이름을 에녹이라 하였다. 그래서 에녹 아들을 놓은 거죠. 에녹에서 이랏을 낳고 이랏은 무야엘을 낳고 무야엘은 무투사엘을 낳고 무투사엘은 라멕을 낳았다. 라멕은 아내를 둘 얻었는데 그 아내, 아내 이름은 아다이고 다른 이름은 칠라였다. 아다는 야벨을 낳았는데 그는 짐짐승, 집짐승을 치며 천막에 사는 이들이 조상이 되었다. 이 족보를 쭉쭉 나오는 겁니다. 그 아우이, 아우의 이름은 유발인데 그는 비파와 파리를 다루는 모든 이의 조상이 되었다. 칠라도 투발 카인을 낳았는데 그는 고리, 구리와 쇠로 된 옷과 도구를 만드는 이였다. 그리고 투두카벨은 누이 나아마였다. 라멕이 자기 아내에게 말하였다. 말하였다.
아다야 칠라야 내 소리를 들어라. 라멕의 아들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나는 내 상처를 하나의 사람을 하나를 내 생채기 하나의 아이 하나를 죽였다. 카인이 해치는 자가 일곱 갑절로 앙갚음을 받는다면 라멕을 해친 자는 일곱 갑절 앙갚음을 받느니라.
잠깐만요. 혹시
이렇게 해서 카인이 이제 그 조상을 이루고 이렇게 됐다는 얘기를 나눈 겁니다.
그 오산역에 있는 이십오 블럭 삼삼오
그 다음에 셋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셋째 아들인 셋의 그 하나님께서 이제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는 그 족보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자라, 잠자리를 같이 하니 그 여자가 아들을 낳고 카인과 카인의 아벨을 죽여버려 하나님께서 그 대신 다른 자식 하나를 나의, 나에게 세워주셨다구나 하면서 그 이름을 셋이라 하였다.
아니요, 오산이요. 어, 상가는 어쩔 수 없으니까는 손님이 찾으시는 분이 택시도 주차가 일단 가져오고 주차 나와 있으니까.
셋에게도 아들이 태어나자 그 아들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다. 그때부터 사람들이 주님의 이름을 받들어 부르기 시작하였다. 이렇게 이제 성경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우리가 전하는 메시지는 첫 번째, 정성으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예배를 드릴 때 보면은 시간을 지키지 않고 정성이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는 겁니다.
조금만 보일 수 있을까요? 손님 만나서 해드리면은 완전 작.
여러분들과 저는 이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 말씀에 따라 생활을 해야 되는데 정성을 본다는 거죠. 그래서 그 그것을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는 화를 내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 거의 몇
저도 아까도 말씀드린 화를 많이 내는데 화를 날 때 호흡을 좀 크게 세 번 하고 쉬어서 분노를 참아야 된다는 얘기죠.
네. 아파트가 몇 다시 몇이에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드린 말씀 중에 이제 저희가 될 수 있으면 화를 내지 말고 하나님한테 잘 섬기는 것을 가져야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럼 그만만 보거든요. 그 혹시 월요일로 그러면은 지금 시월 말쯤에 입주할 만한
자, 세 번째는 하나님은 죄를 범했을 때 처벌을 내리십니다.
아, 알겠습니다.
카인도 처벌을 내리지 않았습니까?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마어마한. 그래서 여러분들 항시 기도하고 섬기는 자세로 생활을 해야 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 아까 우리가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그 항시 기도하고 섬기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네 번째로는 하나님 멀리 보십니다. 그래서 셋을 통하여 노아를 또 만드, 그 출생하게 하시고, 노아를 통해서 아브라함을, 그다음에 다윗을, 그다음에 예수님의 계보를 이렇게 흩어 지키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제가 전한 말씀 중에서 멀리 보시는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로서 예배를 마치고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저가 아버지 하나님 말씀 카인과 아벨을 갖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 말씀을 갖고 저희 다문화인들과 모인 형제 자매들이 은혜를 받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걸 감사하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축도를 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 예배를 드린 주님의 귀한 자녀들과 그들의 삶 위에, 가정 위에, 직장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